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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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휘날리는 갈기 날개가 되도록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모두 사라지고 밝은 소리만 남도록.
안녕하세요. 공구학번 사학과 김동진입니다. 지금 그 몸의 상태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예, 어제 밤새, 밤새도록 이제 학업에 열중하느라.
저는 공구학번 정준원입니다.
조장 일, 이학번 한점에 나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까 박수현하고 뭐 도미노 피자 먹자는데 저희 조에 승환이 있으니까 <laughs> 승환이가 아마 도미노 피자는 저희 조로 가져오게 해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가장 일사학번다운 일사학번 천승환입니다. 네, 저희 조.
잘 들으셔야지만 제 퀴즈를 풀 수 있기 때문에 긴장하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저번 학번 낮으신 분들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철원은 험난한 산, 비교적 험난한 산맥으로 둘러싸여 있고 민통선이 자, 자리하고 있어서 사람들이 적은 먼저 철거지상의 경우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근데 내가 사진 게 없어. 네가 있지.
어, 토마귀의 인생이라는 <laughs> 영화의
토마귀, 토마귀는, 토마귀는 예진 언니잖아.
더 토마, 토막스. 아, 전신샷 갈게. 전신. 풀샷. 어, 짧아.
네, 안녕하세요. 아임산의 엠씨를 맡은 차현진입니다. 맞아. 오, 영화배우 같아요. 액션 배우 같다. 영화배우 같아요.
있어?
아, 저게 뭐죠? 아.
어, 다크서클 완전 심하다. 좀 멀리서 찍게 우리. 무슨 말?
하나, 둘, 셋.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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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지 말고 떼라고! 떼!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 아까처럼.
인연이라고 하죠. 인연.
쌀이 참
이게 생김새 다른 이유가 승일교는 한 주체가 건설한 게 아니라 한 주체가 건설을 시작하다가 도중에 중단되고 확실하지가 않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 김일성의 일자와 이승만의 승자를 따서 승일교라는
어떡하세요?
이로들아, 내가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줘.
하고 싶은 말. 한 번 더.
이로? 이로들아, 좀만 기다려줘.
이 바지는 무슨 바지예요?
이로에게 보여줄 바지.
이 바지는 무슨 바지?
이로야, 내년 다섯 같이 가자.
뭐 있지? 왜, 왜 한 사람 생각이 안 나지? 아, 동훈이. 아, 알게 모르게 동훈이 내가 봤을 때 지금 집행 거라 생각을 안 해보는 거야.
비중이 없어.
아,
아, 근데 교정할 때도 좀 그래.
근데 이거 혹시 어떤 중에 찍을 사람 없어? 우리 규철이가 달라졌어.
제가 발표할 에세이의 제목은요, 그대에게 있어서의 처럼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원래 이렇게 시간 가름이 좀 잘 안 되는 애인데 좀 준비를 할수록 발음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본문 에세이 글과 똑같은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제 바로 서론으로 들어가.
그 추모, 추모하는 삽인데 그걸 누가 썼나 보니까 극정이라는 분들이 잘 나왔었는데
이번 결과는 뭐
두 번에 있어서 우리는 송도를 하는데
에세이 저
그 조사 공통점을 가지고
이거 포도 좀 저러가 하나 한
젊은 원빈.
어디서 짠.
한번 포즈 취해주세요.
이야. 아, 오케이. 야, 이게 몇 조냐? 찍지 마세요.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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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 빨리, 아. 왜 안 해, 왜 안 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사학과 원빈을 취재하러 왔습니다. 이분은 군복무 중이신데도 발칙하게도 파마를 하셨습니다. 자, 한번 만나볼까요? 네. 아,
아 지금 씨에프 촬영 중이라서 좀 바빴네요. 아, 제가 동남아에서 막 들어와가지고.
동남아에서 오셨어요?
아, 또 제가 안 오면 사학과 답사가 너무 재미없고 이렇게 인물 퀄리티가 좀 떨어지니까. 어, 나 누구 닮았지? 어떻게 생겼지?
어디가 제일 닮았어? 내가 거의 클로즈업 할게.
떡수요? 떡수요?
기리, 기리보이?
억울하게 기... 내가 이거 나중에 옆에다 사진 붙여줄게. 억울하게 닮으신 기리보이.
억울하게라뇨. 제가 더 낫죠.
아니,
편집할 거잖아.
아니요, 아니에요.
뻥치지 마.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 여진구. 여진구 합성해줄 수 있냐?
어, 관동팔경으로 유명한데요. 관동팔경처럼 이제 동해와 어울리는 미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낙산사는 우리나라 삼, 그 서해 강화도의 본향, 아, 서해 강화도의 보문사, 그리고
아니 안 보여.
여기 나오면 같이 먹자.
추계답사의 다섯 번째 유물인 오죽헌을 발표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오만 원권이 보이세요?
네, 저는 이번 강원도 추계답사에서 강릉 선교장 발표를 맡은 일사학번 김재영입니다. 그냥 발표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금 오시는, 오시는 길에 좀 공사 현장이 많으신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발표 내용이랑 상관없는데 강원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사랑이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In my life 내 지친 삶의
바로.
언제까지나 사랑할 수 있다면.
야!
그럼 또 제가 조사한 게 다 맞아서 좋긴 한데요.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시작을 해볼게요. 네, 일단 이것은
허난설헌 생가터의 인물글 발진 중계를 맡은 일사학번 김혜리입니다. 어, 답사집에는 이곳이 허경 허난설헌 생가터라고 적혀있는데
아, 제가 철원에 지금 복무하고 있는데 지금 첫 답사가 철원이 됐, 철원이 됐네요.
제가 이번이 예, 일월에 저는 입대를 해요, 여러분. 아...
해가 지는 게 믿어지지가 않네요. <laughs> 네, 답사 끝이 났죠. 근데 지금 배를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저 배가 고장나서 안 왔으면 좋겠어.
제가 일월에 입대를 해서 이천십칠 년도에 돌아올 텐데 그때는 그때도 일, 사학번 후배님들이랑 남은 선배님들이랑 같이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고요.
안녕 민영아. 너가 그때 뭐 맞지 말고 그냥 일개 조원으로 답사를 가길.
전아, 나 솔직히 인터뷰 하나 해줘. 마지막 답사인데. 어, 우영아, 너가 그때 꺼져!
사랑해. 인상아,
아, 진짜 이거 중요해.
야, 선우 형
사랑해.
우영아, 그때는 너가 여자친구도 엄청 이쁜 애가 있을 거고 엄청 잘생기고 키도 학점 막 사 점에 장학금 받을 건데 지금 노는 대신에 그때 네가 열심히 할 거라 믿어.
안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기고
일칠학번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생겼지만 더 이상 못하겠어.
네, 잘 아시네요. 여기 오대산이고 이 오대산은 그 예로부터 풍경도 훌륭하고 어, 부처가 상주하는 그런 성지로서 많은 주목을 받아온 산인데요. 이 일대는 많은 사찰이 있어요. 근데 이, 이 사찰이 그 많고 많은 사찰
누나 카메라 줘.
왜?
이거 찍어. 내 거야.
헐, 나한테 맡겨.
보검하겠죠.
야, 불안하다 그런데.
일대가 사고 임실록을 임시 보관하기 적합한 곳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사고지가 정확히 어떠한 과정과 이유를 거쳐 선정되었는지, 또한 현, 강원도의
뭔지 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 우리가 와 있는 이곳 장릉에 묻힌 단종인데요. 네, 단종의 이야기는 티비 드라마나 소설의 소재가 될 만큼 유명합니다. 저는 그런
아, 이게 저기 서 있는 무인이하고 그것들이 무인이 없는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 여의 없고 내 마음 둘데 없어 내
그래, 그래 차현진.
어, 알았어. 여기 물에 빠져봐. 올라가는 척하면서.
청령포는 이제 배를 타야만 들어올 수 있는 천연적인 험지인데요. 이렇듯 유배지로서 완벽한 조건을 갖춘 청령포에서 과연 누가 유배 생활을 했을까요?
단종이요.
단종이요. 네, 바로 단종입니다. 왜?
주종혁이 웃겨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상훈이를 웃기게 하겠습니다. 네, 해볼게요. 진짜. 자, 여기까지입니다.
준이 분들 너무 수고하셨고 그리고 집행부 분들 수고하셨고요. 어, 원래 많이 못 친했던 분들 많았는데 이번 기회로 많이 친해져서 너무 좋았고.
이번에 강원도 와서 유적지도 많이 보고 맨, 맨날 이렇게 쾌쾌한 공기 맡다가 산공기도 맡아, 맡아서 되게 좋았고.
저희도 저희 조 진짜 재밌었어요 이번에. 첫째 날도 그렇고 두 번째 날도 그렇고 진짜 재밌었고.
공육학번 고민수라고 합니다. 아마 지금 일사학번들은 저랑 답사 처음일 거고 일삼도 아마 잠깐 잠깐 봤을 건데 아마 일, 이 이상으로 저랑 답사 같이 한번 오셨던 분들 있으면 이번 답사 때 제가 말이 굉장히 없고 혼자 잘 다니고 굉장히 외롭게 있는 걸 많이 봤을 거예요.
일조 주장입니다. 지금 커피 몰빵을 했기 때문에 제가 좀 바쁘네요. 예, 마지막 답사였는데 잘 갔던 것 같아서 좋고요.
안녕하세요. 이조 조장 홍윤기입니다. 네, 아, 이 답사를 이렇게 어, 답사가 제 그 대학생활 중에 가장 많은 추억을 남겼던 부분인 것 같아요.
사고도 없이 이게 잘 해준 삼조 조원들 되게 고맙고 지금 대학원생이 있고 그 답사부장이고 다 제 동기인데요. 저는 벌써 아니 아직도 졸업이 이 년 남아서.
안녕하세요. 사조 조장 사학번빈 김경태입니다. 아, 저희 조 원래 첫날 솔직히 좀 재미없었는데 둘째 날, 셋째 날 점점 재밌어져서 아, 흥미로웠고 다음 답사도 기대되는 그런 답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
어, 조장으로 처음 조장했는데 너무 못해준 게 많아서 좀 아쉽고 미안하고 그리고 <laughs> 너무 좋은 답사 돼서 마지막이어서 너무 우선 아쉬운 것 같아요.
<laughs> 답사별은 뭐 가볍게 이 등하고 일 조, 일 조 너무 불쌍해가지고 현우 형 마지막 답사인데 그냥 오십 점 줬지 뭐 백 점 줬어.
기적, 기적.
그냥 뭐 답사 아, 너무 무능한 조장이라 <laughs> 하는 게 없어서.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어.
이렇대요.
정말 이번 답사 때 많이 못 살려서 정말 죄송해요. 제가 여러모로 많이 부족했고 부족한 조장 따라다니느라 너무 다들 고생 많았고.
팔 조 조장을 맡게 됐는데요, 여러분. 어, 네, 정말 기대했던 것만큼 혹시 못 미쳤다면 조원분들 정말 죄송하고, 제가 정말 이렇게 분위기 띄우는 능력이 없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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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네. 그런데 저희도 재밌게 이끌어주신 저희 호영이 형을 비롯한 네, 많은 분들에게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요.
어, 저는 아직 학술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은 아니지만 어, 이박 삼 일 동안 즐거웠고 좋은 추억 많이 쌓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수고!
네, 안녕하세요. 일삼학번 기획부장 송민용입니다.
유인장입니다.
네, 여러분 이번 강원도 추계 답사를 통해서 재밌는 시간이 됐길 바라고요.
답사도 저번 답사랑 같이 어, 무사하게 인원들이, 학생들이 잘 복귀하고 저도 돈 계산 잘하고 어, 여러분에게 많이 돌려드리려고 노력을 한 게 그래도 어느 정도 제 목표 달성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일단 끝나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은 상태예요. <clears throat> 이박 삼 일이라는 시간이 짧은데 그래도 잘 따주셔서 고맙고, 그리고 지금 딴 게 아니라 저희가 과가 지금 통계를 내보면 아시겠지만 일단 봐줘서 첫날에 팔십 명이서 소주 스물다섯 병 먹었어요. 둘째 날 서른한 병인가 먹었어요. 좀 분발합시다 우리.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사 년도 사학과 학생회장 이성국입니다. 일단 이렇게 정말 저희 정기 사학과 추계 학술답사 안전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모든 학우님들한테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제 제가 학생회장으로서 보내는 행사는 대부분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일 년 동안 행사하고 생활하고 하면서 너무나 잘 따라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고, 내년에도 이렇게 학생회 활동 그리고 이제 또 우리 학과 행사에 열심히 참여해서 정말 많은 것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추계답사 이렇게 집행부로 답사부 이렇게 유물부장으로서 처음 가는데 다들 잘 따라줘서 고맙고 어, <laughs> 답사 준비위원회 선배들과 후배들 애들에게도 정말 어, 말 잘 따라줘서 정말 고마워요.
아, 아, 예, 일단 이박 삼 일 동안 어, 이게 이제 어떻게 진행될지 걱정이 많았었고 이게 처음이라서 정말 걱정이 너무 많았었는데 어, 큰 사고 없이 다들 잘 따라주고 어, 이제 예정에 많이 맞춰서 다들 이제 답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 다른 이제 따, 여기 따라와 주신 학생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교수님 모두에게 일단 감사하다는 말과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네, 안녕하세요. 답사저널 그날 엠씨 송민용입니다. 네, 이번에 정기 추계 학술 답사가 끝이 났는데요. 좋은, 더 좋은 답사를 위한 피드백을 가져보려 합니다. 네, 먼저 세 분의 패널들을 모셨는데요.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긍정적 영혼의 소유자 양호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 항상 중립적인 남자 안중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맨날 짜증만 납니다. 주종혁입니다. 예.
네, 첫 번째 토크 주제부터 넘어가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답사 음식에 관한 겁니다.
음식, 음식 말 잘하셨는데 음식 그거 황태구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까? 예? 생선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그거 어떻게 먹으라는 겁니까?
그걸 위해서 순두부가 나왔습니까?
아니, 순두부가 메인 메뉴예요? 말 뭘 번갈아 먹어, 뭘.
번갈아서 먹는 거죠, 번갈아서.
아니 근데 황태를 싫어하는 사람은 순두부밖에 못 먹어요.
반찬, 밑반찬도 있었습니다.
밑반찬도 먹지도 않았잖아요.
저 먹었습니다.
웃기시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 정말 좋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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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안건을 넘어가기 전에 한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바로 재미있는 남자 차현진 씨 소개합니다. 와!
박수 왜 안 합니까?
네, 앉아주시고요.
왜요? 뭐, 아, 그거 전남 답사가 얼마나 가는 거죠?
네. 얼마나 간다고요?
아니, 삼 박 사 일.
삼 박 사 일. 네.
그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사업가 맞아요?
알지. 아, 야, 이씨. 압니다. 아는데. 그거 너무 버스 오래 타잖아요.
네, 삼 박 사 일. 네, 원래 오래 타죠, 삼 박 사 일은.
기차 좀 탑시다. 버스만 타요?
기차!
예, 기차 타요.
새로운 기차를 타자.
그렇지.
아니, 비행기를 빌리지 그래?
비, 비행기 말 잘하신다. 비행기 타고.
그러면 돈은 얼마 정도 될 예상이?
그거 얘가, 얘가 되겠지, 얘가. 얘 돈, 얘 돈 많은데.
아, 그러면 비행기는 제가 책임질게요. 종이 비행기.
아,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답사저널 그날 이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재미없는 답사 영상 오랫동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밥맛 세서 만든 영상이니 우리 기획부 욕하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피디 신지원 차현진, 기술 이상훈, 총괄 및 책임 송민용, 전 아나운서 차현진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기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현우스 피자, 경태의 변화기, 고민수의 여행바구니, 건국대 철학과, 건국대 사학과가 함께합니다.
Coming over you. Keep on smiling what we go through. One stop.